저는 오늘 단순한 성공 스토리를 넘어 당신이 놓치고 있었을지 모를 진짜 본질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트레이딩의 마법 공식을 찾아 헤매다 결국 다 아는 이야기 아닌가, 혹은 그래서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라는 공허함만 느끼셨다면 잠시 귀 기울여 주십시오. 왜 지금 이 오래된 실험이 당신에게 중요한가? 라고 물으신다면 답은 명확합니다. 정보는 넘쳐나고 시장의 변동성은 여전히 예측 불가능하며 수많은 전략들이 명멸하는 지금이야말로 본질에 집중해야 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은 발전했지만 시장을 움직이는 인간의 탐욕과 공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감정은 요동치고 대다수는 여전히 일관성을 잃고 무너집니다. 터틀의 이야기는 바로 그 지점을 정확히 겨냥합니다. 시대를 초월하는 원칙이 왜 지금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 그 이유를 밝혀드리겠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터틀의 규칙을 어디선가 들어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규칙의 나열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 그 이면에 숨겨진 평범한 사람을 전설적인 트레이더로 만들었던 그 결정적인 차이에 대해 우리는 깊이 파고들어야 합니다. 이 십오 분은 당신의 트레이딩에 대한 관점을 송두리째 바꿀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실험의 중심에 있었고 성공과 실패가 갈리는 지점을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리처드 데니스와 빌 에크하르트의 내기에서 시작된 터틀 프로그램. 트레이딩은 가르칠 수 있는가? 데니스는 그렇다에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열세 명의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죠. 트레이딩 경험이 전무했던 저 같은 열아홉 살짜리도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는 데니스가 수년간 다듬어온 완벽한 트레이딩 시스템의 규칙이 주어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터틀 시스템의 규칙 자체, 예를 들어 이십 일 돌파 매수, 십 일 돌파 청산 같은 것을 듣고는 에게 이게 다야? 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중대한 오해가 발생합니다. 터틀 시스템의 진정한 강점은 개별 규칙의 독창성이 아니라 트레이딩의 모든 측면을 빈틈없이 다루는 완벽한 기계적 시스템 그 자체에 있었습니다. 마치 잘 설계된 기계처럼 모든 부품이 제 역할을 하며 전체적인 성능을 극대화하는 구조였죠. 생각해 보십시오. 대부분의 트레이딩 조언은 단편적입니다. 언제 사라, 언제 팔아라에 집중하죠. 하지만 터틀 시스템은 달랐습니다. 트레이딩 결정에 필요한 모든 질문에 답을 제시했습니다. 마치 조종석의 계기판처럼 모든 상황에 대한 명확한 지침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거래할 것인가? 시장 선택, 유동성이 풍부한 주요 선물 시장을 명확히 선정했습니다. 개인적인 예측이나 감이 아닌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운동장을 정의했죠. 부정이 의심되거나 유동성이 부족한 시장 또는 데니스가 이미 한도를 채운 시장은 규칙에 따라 명확히 제외했습니다. 이것조차 감정이 아닌 규칙의 일부였습니다. 얼마나 거래할 것인가? 포지션 크기 결정. 이것이 터틀 시스템의 혁신적인 핵심 중 하나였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그 중요성을 간과하는 부분이죠. 단순히 계약수나 증거금이 아니라 N값, 즉 시장의 변동성 volatility를 기반으로 포지션 크기를 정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상상해 보십시오. 변동성이 낮은 조용한 통화 시장에서 일 계약을 거래하는 것과 변동성이 극심한 원유 시장에서 똑같이 일 계약을 거래하는 것은 리스크 측면에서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후자는 전자의 몇 배 혹은 몇십 배의 손실을 순식간에 안겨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N값을 이용해 예를 들어 일일 가격 변동폭이 큰 원유 일 계약과 변동폭이 작은 스위스 프랑 N계약이 동일한 달러 리스크를 갖도록 정밀하게 조정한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모든 시장에서의 일 단위 유닛 베팅 규모를 표준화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리스크 관리를 넘어 다양한 시장에 걸쳐 일관된 리스크 노출과 잠재적 보상을 추구하는 강력한 분산 전략이었습니다. 변동성이라는 시장의 언어를 이해하고 베팅 규모를 조절하는 것. 이것이 당신이 주목해야 할 첫 번째 결정적 요소입니다. 언제 진입할 것인가? 시장 진입 비교적 단순한 채널 돌파 시스템 에스일, 이십 일 단기, 에스이, 오십오 일 장기를 사용했습니다. 시장의 방향을 예측하려 한 것이 아니라 가격이 일정 기간의 고점이나 저점을 돌파하는 객관적인 사실에 반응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신호가 오면 감정을 배제하고 기계적으로 진입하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올랐다, 이건 함정일 거야 같은 주관적인 판단은 철저히 배제되었습니다. 언제 손절할 것인가? 손실 제한. 이것은 타협 불가능한 원칙, 생존을 위한 방화벽이었습니다. 진입 시점부터 이엔만큼 불리하게 움직이면 즉시 손절했습니다. 손실 규모를 자본의 일정 비율로 제한한 것이죠. 이건 역시 변동성에 기반했기에 시장 상황이 격렬해지면 손절 폭이 넓어지지만 대신 진입하는 계약 수는 줄어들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모든 거래에서 감수하는 최대 손실의 달러 가치는 일정하게 유지되었습니다. 이것이 감정적인 버티기를 막고 객관적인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언제 이익 실현할 것인가? 청산, 많은 시스템들이 명확한 답을 주지 못하는 부분입니다. 우리는 이익 실현 역시 기계적인 규칙 에스일, 십 일 반대 돌파, 에스이, 이십 일 반대 돌파에 따랐습니다. 즉, 추세가 명확히 꺾였다는 신호에 가격이 최근 십 일 또는 이십 일의 저점 고점을 반대 방향으로 돌파가 나올 때까지 포지션을 유지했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고 또 어려웠을까요? 추세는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상승 추세 중에도 가격은 여러 번 하락 조정을 거칩니다. 이 규칙은 때로는 최고점에서 상당히 내려온 가격에서 이익을 실현하게 만들었습니다. 눈앞에서 미실현 이익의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심지어 그 이상이 사라지는 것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이것은 심리적으로 엄청난 고통입니다. 하지만 이 고통을 감내했기 때문에 시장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추세의 대부분을 잡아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작은 손실들을 상쇄하고도 남는 큰 수익을 안겨준 비결입니다. 어떻게 실행할 것인가? 전술, 단순히 신호가 왔다고 시장가 주문을 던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특히 우리의 자금 규모가 커지면서 우리의 주문 자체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시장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 지정가 주문을 활용하는 법을 배웠고, 변동성이 극심한 급속 시장에서는 패닉에 빠져 최악의 가격에 거래하는 대신 시장이 잠시 안정되기를 기다리는 인내심을 길렀습니다. 여러 시장에서 동시에 신호가 발생했을 때는 무작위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추세가 가장 강하거나 약한 시장을 우선적으로 선택하는 원칙도 있었습니다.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전술 하나하나가 장기적인 수익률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터틀 시스템의 첫 번째 본질은 단순한 규칙의 나열이 아니라 트레이딩의 모든 요소를 변동성이라는 객관적 지표를 기준으로 유기적으로 결합시킨 완벽한 시스템적 사고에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만 떼어놓고 보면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이 모든 요소가 맞물려 돌아갈 때 발휘되는 시너지가 바로 터틀의 숨겨진 힘이었습니다. 데니스는 우리에게 물고기를 잡아준 것이 아니라 완벽한 그물과 낚시 방법 그리고 항해술까지 가르쳐준 셈입니다. 하지만 정교한 시스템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아무리 튼튼한 배라도 폭풍우를 만나면 전복될 수 있죠. 다음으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어떻게 터틀들이 예측 불가능한 시장의 파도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는지 그 견고한 리스크 관리의 비밀입니다. 앞서 N값을 이용한 포지션 크기 결정을 언급했지만 리스크 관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개별 거래의 리스크 최대 이엔 손실뿐 아니라 전체 포트폴리오의 리스크를 여러 겹으로 철저히 통제하는 규칙을 따랐습니다. 이것이 당신이 주목해야 할 두 번째 결정적 요소입니다. 시장당 최대 단위 제한 사 단위, 아무리 좋은 신호가 나와도 한 시장에 과도하게 집중하는, 소위 몰빵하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았습니다. 상관관계 높은 시장 그룹 제한 육 단위, 예를 들어 금과 은 또는 여러 통화들이 동시에 강한 신호를 보내더라도 특정 그룹 전체에 할당된 리스크 노출 총량을 제한했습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간과하는 부분이죠. 상관관계 높은 자산들에 동시에 크게 베팅하는 것은 겉보기에는 분산된 것 같지만 실제로는 특정 요인 예에 달러 강세에 대한 리스크를 증폭시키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이 숨겨진 리스크를 통제했습니다. 단일 방향 최대 단위 제한 매수 매도 각각 십이 단위, 시장 전체가 극단적인 낙관론이나 비관론에 휩싸여 한 방향으로 쏠릴 때 포트폴리오 전체가 과도한 리스크에 노출되는 것을 방지했습니다. 때로는 시장과 반대로 가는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이 규칙은 우리의 생존을 담보했습니다. 이 리스크 관리 규칙들은 단순히 손실을 줄이는 소극적인 방어를 넘어 파산을 시스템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들고 어떤 예측 불가능한 시장 상황에서도 살아남아 결국에는 시스템의 확률적 우위가 실현될 때까지 게임에 참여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적극적인 생존 전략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블랙 먼데이 같은 극단적인 상황에서도 터틀들이 완전히 붕괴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었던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정교한 다층적 리스크 관리 시스템 덕분입니다. 심지어 계정 자본이 십 퍼센트 줄어들 때마다 명목 계정 크기 자체를 이십 퍼센트씩 줄여 베팅 규모를 자동으로 축소하는 규칙까지 있었습니다. 이것은 손실이 커질 때 감정적으로 더 큰 베팅을 하고 싶은 인간의 본능을 거스르고 기계적으로 리스크를 줄이는 냉철하고도 강력한 장치였죠. 살아남아라, 그러면 기회는 온다. 이것이 리스크 관리의 핵심 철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지식과 규칙만으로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진짜 게임 가장 어려운 관문은 지금부터입니다. 이토록 완벽해 보이는 시스템과 정교한 리스크 관리 규칙을 가지고도 왜 터틀들의 성과는 극명하게 갈렸을까요? 왜 누군가는 이 시스템으로 엄청난 부를 쌓았고 누군가는 실패의 쓴 잔을 마셔야 했을까요? 여기서 바로 트레이딩의 가장 깊고 어두운 골짜기, 뼈아픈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시스템을 아는 것과 시스템을 실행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성공과 실패를 최종적으로 가른 것은 지능이나 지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 내면의 전쟁터, 심리적 장벽을 넘어서는 능력, 즉 실행력이었습니다. 당신이 트레이딩에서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정복해야 할 마지막 고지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의 시스템이 명확한 매수 신호를 보냈습니다. 모든 조건이 완벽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바로 직전 거래에서 뼈아픈 손실을 경험했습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두려움이 속삭입니다. 이번에도 틀리면 어쩌지? 조금만 더 지켜보자. 당신이 망설이는 그 짧은 순간 시장은 당신을 기다려주지 않고 저만치 달아나 버립니다. 당신은 시스템이 준 기회를 놓친 것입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운 좋게 진입한 포지션에서 상당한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아직 시스템은 청산 신호를 보내지 않았고 추세는 견고해 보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은 이미 얻은 수익을 잃을까봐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이 정도면 충분해. 더 욕심내지 말자. 결국 당신은 규칙을 어기고 너무 일찍 이익을 실현합니다. 하지만 그 후로 추세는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길게 이어집니다. 당신은 잠재적으로 인생을 바꿀 수도 있었던 거대한 수익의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터틀 훈련 과정에서 그리고 실제 트레이딩에서 매일같이 벌어졌던 일입니다. 실제로 제가 지켜본 한 동료는 매우 명석했지만 시스템이 필연적으로 동반하는 손실 기간, 즉 자본 감소 drawdown을 견디지 못했습니다. 몇 번의 연속된 작은 손실에 그의 믿음은 흔들렸고 이번 한 번만이라는 생각으로 손절 원칙을 무시하거나 시장이 곧 반등할 것이라는 근거 없는 희망에 매달렸습니다. 결국 그는 감정적인 결정을 반복하다가 자본금을 크게 잃고 프로그램을 떠나야 했습니다. 그의 실패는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심리적 압박 속에서 원칙을 지키지 못한 실행의 실패였습니다. 반면 저처럼 트레이딩 경험이 없던 것이 오히려 장점이 된 경우도 있었습니다. 기존의 편견 없이 시스템 분석 경험을 통해 기계적 규칙의 힘과 확률적 사고를 믿었기에 데니스가 제시한 규칙들을 비교적 충실히 따를 수 있었습니다. 고통스러웠지만 규칙이니까 따랐습니다. 하지만 경험 많은 다른 터틀들 중 일부는 자신의 직관이나 과거 경험 또는 시스템에 대한 미묘한 불신 때문에 규칙을 어기곤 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규칙 뒤에 숨겨진 더 깊은 비밀이나 특별한 정보가 있을 것이라 끊임없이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비밀은, 그리고 가장 어려운 부분은 바로 그 단순해 보이는 규칙을 지키는 자제력과 일관성 그 자체였습니다. 지루할 정도로 고통스러울 정도로 원칙을 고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승자와 패자를 가른 결정적인 차이였습니다. 맞습니다. 시장은 변합니다. 팔십 년대의 시장과 지금의 시장은 분명 다르죠. 알고리즘 트레이딩이 판치고 정보의 속도는 비교할 수 없이 빨라졌습니다. 그렇다면 터틀 시스템, 이 오래된 원칙들이 지금도 유효할까요? 이것은 트레이딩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던질 법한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특정 시장 조건이나 특정 시기의 데이터에 과도하게 맞춰진 시스템, 소위 과잉 최적화 커브 피팅된 시스템은 시장 환경이 변하면 당연히 무용지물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터틀 시스템이 단순히 팔십 년대 특정 시장 패턴에만 맞춰진 것이었다면 지금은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터틀 시스템의 핵심 원칙들 일. 변동성 N값에 기반한 정교한 리스크 관리 및 포지션 sizing 이. 시장 예측이 아닌 객관적 신호 돌파에 따른 추세 추종 전략 삼. 감정을 배제한 기계적인 진입과 청산 규칙 사. 다층적인 포트폴리오 리스크 통제은 특정 시기의 시장 패턴을 넘어서는 보다 근본적인 시장의 속성, 추세 형성, 변동성 군집 등과 수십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인간의 심리 탐욕, 공포, 군중 심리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팔십 년대에 사용했던 특정 파라미터의 이십 일, 오십오 일 돌파 기간을 맹목적으로 지금도 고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핵심은 그 원칙 principle을 이해하고 그 원칙을 현재 시장 데이터와 환경에 맞게 적용하여 견고한 robust 시스템을 구축하고 끊임없이 검증하는 것입니다. 견고하다는 것은 예측하지 못한 시장 변화나 다양한 시장 환경 속에서도 시스템이 완전히 붕괴하지 않고 비교적 꾸준한 성과를 낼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과거 데이터 검증 시 단순성 simplicity를 유지하고 특정 기간이나 시장에 과도하게 최적화되지 않았는지 확인하며 가능하면 서로 다른 특성을 가진 여러 시스템이나 다양한 시장 market diversification을 결합하여 포트폴리오의 전체적인 안정성을 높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데니스 역시 터틀 시스템이 고정불변의 성배가 아니라 시장과 함께 진화하고 개선될 수 있는 프레임워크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터틀의 정신과 원칙은 지금도, 아니 어쩌면 변동성이 더 커진 지금 시장에서 더욱 유효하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터틀 트레이딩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궁극적인 교훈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번쩍이는 마법 같은 비밀 공식이나 백발백중의 예측 기법이 아니라 어쩌면 더 지루하고 어려운 진실입니다. 성공적인 트레이딩은 결국 약간의 확률적 우위 엣지를 가진 잘 정의되고 철저히 검증된 시스템을 구축하고 그 시스템을 강철 같은 규율로서 어떤 심리적 폭풍 속에서도 일관되게 실행하는 능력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오늘 이 이야기에서 트레이딩 성공을 위해 가져가야 할 것은 특정 숫자나 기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당신의 트레이딩 하우스를 튼튼하게 지을 네 개의 기둥입니다. 우위를 찾아라. 그리고 명확히 하라. 당신의 시스템은 왜 장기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가? 시장보다 약간이라도 유리한 점 positive expectancy는 무엇인가? 그것을 명확히 정의하고 이해해야 합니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혹은 과거 데이터에서 좋아 보였다는 이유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리스크를 최우선으로 통제하라. 당신은 파산하지 않고 내일도 다음 달도 내년에도 이 게임에 참여할 수 있는가? 모든 거래 전에 최대 손실을 아는가? 변동성을 고려하여 포지션 크기를 과학적으로 조절하고 있는가? 개별 거래뿐 아니라 포트폴리오 전체의 리스크를 다층적으로 관리하고 있는가? 리스크 관리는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필수 조건입니다. 강철 같은 일관성을 유지하라. 당신의 가장 큰 적은 시장이 아니라 당신 안의 감정, 두려움, 탐욕일 수 있다. 당신은 어떤 상황에서도 시스템 규칙을 기계처럼 따를 수 있는가? 특히 고통스러운 손실 기간이나 황홀한 수익 기간에도 흥분하거나 낙담하지 않고 원칙을 지킬 수 있는가? 이것이 프로와 아마추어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입니다. 견고함을 추구하고 단순함을 유지하라. 당신의 시스템은 불필요하게 복잡하여 특정 시장 조건에만 의존하고 있지 않은가? 단순한 원칙이 오히려 더 다양한 환경에서 오래 살아남을 수 있다. 시장 변화에도 완전히 망가지지 않는 견고한 robust 원칙에 기반하고 있는가? 화려함보다는 튼튼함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바로 데니스가 우리에게 가르치고 증명하려 했던 것이고, 제가 터틀로서 땀과 눈물, 때로는 환희를 통해 직접 경험하고 깨달은 것입니다. 트레이딩은 지적 능력만으로는 결코 성공할 수 없는 영역입니다. 그것은 그 이상으로 냉철한 심리 게임이며 끝없는 자기 통제력과의 싸움입니다. 당신이 트레이딩에서 진정으로 성공하고 싶다면 시장을 분석하는 기술을 연마하는 것만큼, 아니 그 이상으로 당신 자신이라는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깊이 이해하고 엄격하게 통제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부디 오늘 이 시간이 당신의 트레이딩 여정에 막연한 희망이 아닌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변화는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얻는 순간이 아니라 그 지식을 바탕으로 고통스럽더라도 이전과는 다른 행동을 선택하고 꾸준히 실천하는 순간에 시작됩니다. 지금 바로 당신의 트레이딩 시스템, 그 핵심 원칙들을 명확하게 종이에 적어보십시오. 손절 원칙, 진입 원칙, 자금 관리 원칙, 그리고 내일부터 단 하나의 거래라도 그 원칙에 따라 감정을 배제하고 실행하십시오. 그것이 모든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입니다. 당신의 성공적인 항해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